그러니까 직업으로서의 변호사는 어떻다라는 거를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PD일 때는 제가 KBS를 그만둔 다음 날부터 나는 전 PD.
음,
변호사의 경우에는 내가 죽는 그 순간까지 나는 변호사이고, 저는 예전에 대형 로펌의 태평양에 있었는데 태평양에 있을 때는 태평양 변호사였고 지금은 창경의 변호사지만 그 앞에 타이틀이 달라질지언정 제가 변호사인 거는 똑같아서 프로페셔널 영역에서의 저라는 사람의 입지가 항상 굳건하다.
음,
저는 제가 변호사라서 너무 좋아요.
음.
<laughs> 왜 그러냐면 자신감, 행복감 그런 게 있는 게 제가 어디서든 쓰임이 될 수 있는 사람이라는 확신이 있어요.
네. 음,
이게 되게 사람을 자유롭게 하기도 하고 누구에게나 도움이 될 수 있다. 그 기쁨.
음,
네.
이제 막 변호사가 됐을 때는 아, 내가 전생에 죄를 졌구나. 나라를 팔아서 내가 변호사가 됐구나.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집에도 가고 싶고 잠도 자고 싶고
힘드니까.
음,
놀러도 가고 싶고 친구도 만나고 싶은데 왜 이렇게 일이 끝이 없지? 왜 이렇게 나한테 모르는 것만 계속 물어보지? 이런 생각들이 있었는데 이제 한 9년 차, 10년 차가 돼 보니까 아, 그래도 변호사가 <laughs> 좋긴 좋구나.
음,
내가 도와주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그냥 제 마음을 열고 도와드릴 수가 있고 그런 면에서 변호사가 그래도 참 좋은 직업이구나.
음,
요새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제가 생각하는 변호사라는 직업의 장점은 이렇게 변호사, 판검사도 당연히 할 수 있지만 사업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은 뭐 정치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공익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일을 할 수 있다.
네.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기가 여태까지 겪어왔던 뭐 전공이라든가 아니면 전 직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녹여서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변론을 하거나 아니면은 어떤 자문을 하면서 이런 경험들을 다 녹여서 저만의 뭔가 새로운 거를 해줄 수 있다라는 게 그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저는.
음. 변호사 업계 수입, 연봉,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신다면?
변호사 업계 연봉은 너무 편차가 커요. 변호사 라이선스를 가지고 하는 직업이 다양한 것처럼 받는 연봉이나 벌어들이는 수입도 천차만별이고 이 변호사님이 직업을 하나만 가지고 계신지 두 개만 가지고 계신지 세 개 가지고 있는지에서 따라 또 다르기 때문에 예.
네, 네, 음, 네네,
근데 이렇게만 얘기하면 재미가
재미가
재미가 없잖아.
없으니까요.
네.
초년차 변호사를 대형 로펌에서 전부 다 시작을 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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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평균적으로 다 그러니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수령액 기준으로 보통 억대는 된다.
음,
그러면 세전으로 따지면 예, 상당하죠.
오,
예, 그리고 저희처럼 이제 그 이후에 큰 로펌에서 나와서 이제 개업을 하시는 변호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워낙 능력이나 선택에 따라서 굉장히 편차가 크고 이제 워라밸을 중시하시는 변호사님이다.
음,
예, 그런 경우에는 일하는 시간도 많이 줄이시고 이제 그만큼 이제 적당히 하시는 분도 계시고 저희처럼 이제 열심히 일하는 <laughs> 진짜 죽어라 일하는 변호사들은 예, 좀 괜찮습니다.
음, 네네네.
로펌에 소속돼 있는 변호사님들이 계시고 이렇게 소규모 법무법인 혹은 뭐 개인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음, 음, 음,
요 차이는 어떻다고 보면 돼요? 저희가 쉽게 이해했을 때.
직업을 찾아야 되는 로스쿨생들을 기준으로 하면 대형 로펌이 당연히 월급이 월등히 다른 곳보다 높기 때문에 선호도는 확실히 높은 것 같고요.
네. 음.
근데 이제 일반인들은 사실 김맨장 정도는 아시는데 태평양만 돼도 화장품 회사라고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일반인들 사이에서는 좀 뭐 그렇게 차이가 없으신 것 같고, 근데
네.
음.
음.
로스쿨생들 사이에서는 확실히 대형 로펌에 많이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음.
일하는 종류가 많이 달라요.
음.
그래서 예를 들어 대형 로펌에서는 기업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업무를 하고 M&A 뭐 이런 업무도 많이 하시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훨씬 더 멋있게 봐주시는 일반인도 당연히 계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뭐 그런 면에 있어서는 그런 선호도가 차이가 있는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 외부에서 보는 시각 자체가 이렇게 차이가 좀 있었다고 볼 수 있긴 한데 요즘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점점 변호사들이 하는 일들이 너무너무 다양해져서 특히 예를 들어 공익적인 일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냥 회사에 들어가신 분도 계시고 그렇다 보니까 외부적인 시각도 좀 일률적이지는 않게 많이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최근에는 이제 PD도 마찬가지고 나영석 PD 하면 KBS PD로 기억되기보다는 그 사람이 만든 프로그램으로 기억되듯이 변호사들 사이에서도 좀 스타 시스템이 생기기 시작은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교통사고 하면 한만철 변호사를 떠올리듯이, 그래서 유튜브를 하는 변호사들도 늘고 있고 개인을 브랜드화하는 변호사들도 예전에 비해서 확실히 늘고 있는 거는 같아요.
네. 변호사님은 방송 출신이시니까 방송을 하고 싶다는 생각은 안 하세요, 혹시?
이제 곧 하실 거예요.
사실은 제가 이렇게 방송 공포증이 있어가지고 <laughs>
네. 아, 진짜요? 전혀 못 느끼겠는데?
제가 이제 PD 입장에서 저를 자꾸 평가를 하니까 부족한 게 너무 보이고
음,
음.
음,
그래서 <laughs> 시작을 오히려 잘 못하겠는 그런 게 있는 것
어.
음.
같아요.
현실적인 변호사님들의 생활, 하루, 워라밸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대형 로펌 변호사들은 대략 하루 일정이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그 기준으로 먼저 말씀을 드려보면 원래는 10시까지 출근을 하면 되거든요.
음. 네, 네.
대형 로펌 경우에는.
네.
근데 10시에 가서는 일을 도저히 끝낼 수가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저는 한 8시 반 정도에 출근했던 것 같고, 산더미처럼 배당돼 있거나 써야 되는 서면을 이제 바라보면서 한숨을 한번 쉬고 <laughs> 시작을 해서 9시가 되면 이제 전화가 오기 시작해요.
음.
전화를 또 받아가면서 이거 하고 이거 한 다음에 저거 해야지 뭐 그러고 나면 이제 밥 먹을 시간 되고 얼른 후다닥 밥을 먹고 오면 다시 일을 시작을 하고, 밥 먹을 시간이 없으면 김밥 같은 거 사와가지고 먹으면서 얼른 얼른 해가지고 처리해야지.
음.
그러다 보면 또 저녁이 되고 다 같이 이제 또 밥을 먹으러 한번 가요. 오늘 밤 샐 사람 누군가 이제 이렇게 봐요. <laughs> 그러면 한 반은 밤을 샐 사람이거든요, 보통.
음. 오.
한 밤 11시쯤 되면 이제 다 같이 편의점에 한번 가자 그래가지고 이제 팀의 저년차들끼리 모여서 편의점 같은 데 가서 뭐 소세지를 뭐 사 먹는다든지 하고 오늘 남은 게 얼마나 되나 이제 얘기를 하고 1시 정도 되면은 슬슬 사람들이 빠지기 시작을 하는데 저는 일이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어서 제가 워낙 늦게 시작하기도 했고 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1시, 2시, 3시, 4시.
음,
<laughs> 저는 그래도 잠은 집에 가서 자자는 주의여가지고 5시든 6시든 퇴근을 한번 하고 다시 왔는데 그 안에서 그냥 라꾸라꾸 이런 거 놓고 주무시는 분들도 정말 많아요.
음,
대형 로펌에 대해서 가졌던 이미지, 아, 되게 바쁘겠구나. 근데 그 이미지가 가보니까 되게 현실이었고, 다만 김혜주 변호사님처럼 능력이 출중하신 분은 일찍 퇴근을 하셨을 수도 있어요.
어,
<laughs>
출중했지만 예, 야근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 출중하면 일이 더 많이 오거든요.
더 많이 와요.
그러니까 변호사한테 워라밸이라는 거는 5대5의 밸런스 그게 아니라 제가 아이에게 가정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선택적으로 설정을 해놓고 그 시간은 무조건 지키려고 노력을 해요. 나머지 시간은 뭐 밤을 새든 뭐라든 해야 될 일을 처리를 하는 거죠. 하지만 저는 어쨌든 제가 선택한 일이고 이런 삶에 나름 만족을 하고는 있습니다. <laughs> 예.
김수환 변호사님이 체력이 너무 좋아요. 탱크처럼 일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변호사 직업에 제가 생각하는 거의 최대 장점 중에 하나는 본인이 정말 열심히 일을 하고 싶으면 일할 기회가 얼마든지 열려 있고, 만약에 좀 일을 줄이고 싶다, 라이프를 선택하고 싶다, 그 경우에는 이제 좀 일을 줄일 수 있는 것
음, 음,
되나요?
같아요. 예.
음,
다른 본법인이나 법률사무소 보시면 9 to 6만 일하시고 뭐 그냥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뭐 오후에만 일하시는 분도 계시고.
음, 음. 지금은 그래도 뭐 10년 이상씩들 되셨는데 지금도 일이 빡세요?
음.
지금은 이제 체력이 그때만큼 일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예, 예.
<laughs> 변호사라는 직종을 가지고 워라밸을 논하는 게 사실은 그렇게 잘 안 맞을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일의 난이도가 있고
네, 맞아요.
음,
음.
그다음에 책임감이 무겁기 때문에.
지금 이거 촬영하면서도 일 생각이 가끔 가끔 나요.
<clears throat> 나요.
음,
네, 이 직업의 안 좋은 점은 삶과 직업이 좀 분리가 좀 안 돼서 자면서도 꿈꾸면서도 아, 사건 생각을 하면서 막 꿈에서도 막 나오는 것 같고 <laughs> 자다 벌떡 일어나기도 하고 막 자다가 일어나서 막 쓰기도 하고 막 그런 게 좀 있죠.
음, 어, 아,
아무리 변호사가 냉철하려고 하더라도 이게 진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의뢰인 앞에서는 정말 아무렇지도 않은 척, 이성적인 척 노력은 하지만 이게 자다가도 생각나요, 사실.
음, 음,
저희가 다들 수석을 한 사람들이 많은데 그냥 사람의 성격인 것 같아요.
맞아.
그러니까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 사건이 객관적으로 중요하고 안 중요하고를 떠나서 우리가 만족할 때까지 해야 된다.
음, 음,
네.
어떻게든 이 사람이 성공할 수 있게 도와줘야 된다.
음,
그것 때문에 또 조금 스스로를 괴롭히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몹쓸 완벽주의.
네, 몹쓸 완벽주의.
음.
아유.
그러면 요즘 직업을 선택하는데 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젠더 문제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남녀 문제는 변호사 업계는 어때요?
우리 딸이 이제 변호사가 된다고 했을 때 어떨까를 생각했을 때 그래도 저는 괜찮다라고 느껴질 정도인 것 같아요.
음,
그래도 근데 분명히 낙후된 부분도 많은 것 같아요.
네. 출산 육아 부분에
아, 그죠.
출산 육아 부분에 있어서.
있어서는 제대로 보호 안 되는 데들도 아직도 많고.
네.
음,
그렇지만 그래도 한국 사회에서 여성 프로페셔널로 살면서 변호사는 도전해 볼 만하다라는 결론을 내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남성분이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저도 딸이 있는데, 저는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만약 변호사를 한다면.
음, 음, 음,
이 업계 모두가 그 여성 변호사의 장점을 잘 알고 있어요. 이거 자체가 편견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꼼꼼하게 서면을 써주시는 거나 아니면 고객 얘기를 들어준다거나 약간 이런 것들에 있어서 여성 변호사님들의 장점이 충분히 있고 분명히 여성 변호사로서 인정을 받을 수 있고 또 업계에서도 나름 그만큼 좀 기회가 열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 남자라서 이렇게 편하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예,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럼 마지막으로 혹시 못다한 얘기나 꼭 하고 싶은 말씀 한 말씀씩 하시고 마무리할게요.
저희 딸도 변호사가 되고 싶다는 얘기를 해요.
음,
그러면서 나중에 엄마 회사에 가서 일을 하고 싶대요.
오, 음,
그러려면 한참 남았죠? 그때까지 저는 저희 창경을 잘 이제 가꾸고 <laughs> 키워나갈 의무가 있기 때문에 하루하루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laughs>
주변에 이혼을 한다 그러면 제가 항상 조언을 드리는 게 진짜 이혼을 하고 싶으면 이혼하자는 얘기를 참아야 되는 것 같아요.
네네.
상대방이 대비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기회가 굉장히 많이 사라져요.
음,
이미 불리한 거예요.
음,
반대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상대방이 아, 이혼하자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아, 내가 이미 늦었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이미 낌새를 챘어야 된다.
근데 이혼도 번아웃이 돼가지고 갑자기 그냥 가출을 해버리시거나 아니면 뭐 갑자기 그냥 애도 데리고 재산도 데리고 이렇게 헤어지시는 경우들을 보면 되게 안타까운 느낌을 많이
음,
음.
받거든요. 그래서 번아웃이 되시기 전에 <laughs> 조금 상담을 받으셔서 본인의 인생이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게 될지 이런 것들을 조금
음,
음.
그때그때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들을 많이 하게 돼요.
사실은 법조인은 사회에서 바라는 특징이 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굉장히 실리적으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고자 하고 이익을 더 크게 만들어드리는 데 집중을 하지만 그 마음속 한편에는 세상을 조금은 더 밝게 따뜻하게 만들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있거든요.
음,
혹시 직업으로서 변호사를 생각하시는 분, 또 법조인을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내 마음속에 있는 어떤 따뜻함, 세상의 온도를 조금 높이고 싶은 마음, 내 이웃을 좀 도와주고 싶은 마음, 그런 것들도 조금 떠올려 보시면 좋겠다라는 좀 낡은 <laughs>
음,
언니 진짜
어,
생각을
마무리가.
멋있으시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훌륭한 마무리였습니다.
네.
어.